저는 이 정부가 들어서서 잘한 게 한 개도 없이 도대체 찾지를 못하겠는데 많은 사람들이 반발하겠지만 단 한 개를 찾아냈어. 그것은 대통령 부인 이름으로 개식용 금지 추진을 한대. 뭐 추진은 잘 안 되고 있지만. 근데 이분의 그 세계관 속에 합법화도 들어있으리라고 나는 생각해요.
갑자기요?
예.
아, 연결이 안 되는데.
대화를 나눠봤기 때문에 아는 거예요.
아, 과거에.
사적 대화를. 그러니까 그런 개방성에 대해서.
네.
그래서 언제까지 정권이 유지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러나 적어도 한국의 그 왜곡되고 비틀어진 성억압 문화를 개선하는데 영상물 등급 심의위를 조정하는 거거든요. 법화라는 게. 그런 거라도 하나 좀 법 개정에 나서주시면 고맙겠다.
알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십시오.
네.
여성단체와 전면전,
전면전.
전면전, 기독교 단체,
기독교단체와 전면전, 학부모단체와
오.
학부모 단체, 정권.
전면전, 이 정권과 전면전. 나는 어디로 갑니까?